한화에스앤씨가 외환펀드서비스 업무 혁신을 위한 차세대 시스템 구축 사업을 수주했는데요. 한화에스앤씨는 이번 프로젝트의 주 사업자로서 외환펀드서비스 차세대 시스템 착수 보고회를 진행했습니다. 한화S&C 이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.
외환펀드서비스 차세대 시스템 착수보고회에는 한화S&C 김용욱 대표이사와 외환펀드서비스 안병현 대표이사 등 관계자 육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김용욱 대표이사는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완료를 위해 협조하고 외환펀드서비스의 업무 혁신에 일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화에스앤씨는 이천십육 년 팔월까지 시스템 구축을 완료할 계획이며, 이번 프로젝트에서 업계 최초 자바 기반의 시스템을 구현함으로써 향후 차세대 사업 구축의 역량을 확보하고 자산운용 수탁시장 진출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Smart&Creative 한화S&C 이민경입니다.